그다음에는 약간 좀 학생이 질문한 것 같아요. 좀 어려운 질문인 것 같은데요. 이탈리아 수학자인 레오나르도 피보나치의 피보나치 수열은 자연계의 파이 황금률을 따르는 법칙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자연계의 꽃잎이나 솔방울, 은하계의 모양, 태풍의 모양 등 자연계의 많은 곳에서 황금 분할비 모양이 관찰됩니다. 그러나 다른 의견으로는 피보나치 수열은 유한한 성장 곡선이며 결국 성장은 멈춘다고 합니다. 크리스털 나선 수열이라는 것이 영속적이고 유기적인 성장 곡선이라고 주장합니다. 피보나치 수열과 크리스털 나선 수열에 대해서 총재님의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이 사람이 말하는 이 두 가지 피보나치 수열이나 크리스털 나선 수열, 이 크리스털 나선 수열이 있는 거고 이 피보나치 수열은 없는 거예요, 지구상에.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없애봐요. 영상 없애봐. 뭐죠? 꽃잎이죠? 꽃잎이면 인간의 인체가 이렇게 돼 있죠? 척추가 요거예요. 맞죠? 신경절이 이렇게 나가죠? 이렇게 나가죠? 신경절이 이렇게 나가요. 신경절이 이렇게 나갑니다. 여기는 다리고, 다리는 신경절이 수직으로 움직여요. 팔은 신경절이 수직으로 움직여요. 이렇게. 알겠죠? 그러면은 이거는 줄기나 마찬가지. 이건 줄기야. 요거는 줄기야. 다리와 같아. 팔과. 신경절이 옆으로 해요. 그러니까 대상포진도 옆으로 들죠? 횡으로. 왜냐면 척추를 기준으로 옆으로 신경이 퍼져요. 좌우로. 알겠죠? 그래서 이거고, 이거는 신경절이 모든 생명체와 인간이 일치하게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이 원자와 돌멩이 원자와 나무와 풀과 인간이 원자가 같다는 거예요. 같은 원자입니다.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거는 인간 몸에 구성되어 있는 구조를 보여준 거예요. 자연과 인간이 동일해. 그런데 또 하나는 얘들이 태양을 받는 거나 같죠? 또 하나는 우리의 가마죠? 은하계 모습이에요. 알죠? 지구가 돌죠? 동쪽으로 도니까 해는 서쪽으로 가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이런 표현 모든 나선형 구조가 이 우주 은하계의 전체 에너지원이에요. 돌지 않으면 사라져야 돼. 돌지 않는 것은 사라진다. 알겠죠? 자,
네, 오늘은 시간상 이것으로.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허경영 불러봐. 넌 웃을 수 있어. 허경영 불러봐. 넌 시험하게 right now.
이제 경제만 봐. 당파 싸움 그만. 아예 국회를 해산해버릴 거야. 나라 망친 놈들 싹 다 정신대로.